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d2bs 길잡이로 큐빙과 룬워드를 사용하는 방법 Chapter3로 이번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서 이제 알바를 돌리시면서 그 알바들이 이제 큐빙하고 룬워드를 사용하면 조금 더 간편하게 아이템을 드실 수 있고 조금 더 좋은 아이템들을 창고지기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큐빙과 룬워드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번 시간에 영상으로 제작했었던 그 알바 돌리는 방법과 그리고 창고지기 세팅하는 방법, 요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는 게 좋습니다. 일단 알바는 당연히 돌리실 테고 창고지기도 사용하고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면 그 룬워드를 사용하시면서 창고지기를 사용 안 하신다면 너무 창고가 꽉 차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템을 먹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창고지기는 꼭 사용하시고 큐빙하고 룬워드를 사용하시면 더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길잡이를 일단 실행하시고, 길잡이를 실행하셔서 저번에 설정했던 그 알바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캐릭터 config 요걸로 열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팔라딘 스크립트를 일단 지금 열었고요. 저번에 설정했던 그대로 설정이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사냥터부터 그리고 포션과 치킨 뭐 이런 것들을 이전 영상에서 알바 돌리는 영상에서 세팅하는 방법을 다 알려드렸죠. 자, 여기서 설정이 다 끝나셨으면 이제 큐빙과 룬워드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일단 큐빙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큐빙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하나 뜰 겁니다. 여기서 체크를 해주세요. 큐빙 사용에 체크를 하시면 앞으로 이 캐릭이 큐빙을 사용하겠다 라는 그 기능이 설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큐빙 사용에 체크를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원하시는 큐빙 하실 것들 여기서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보석이나 룬 면제, 그리고 크래프트, 업그레이드, 소켓 뚫기가 있는데, 일단 여기서 한번 보시면, 자, 요거를 체크를 하시면 보석, 룬 면제와 그리고 품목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퍼보석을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품목들에서 원하시는 보석들에서 품목을 정해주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다이아몬드를 선택을 했다. 그러면 이 다이아몬드를 주어서 이 퍼펙트 보석, 그러니까 최상급 다이아몬드를 만들게 큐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시고 만들기를 누르시면 여기 큐빙 상태 확인창에 이 스크립트가 보이실 겁니다. 실질적으로 사용되는 스크립트고 이거를 큐빙 추가를 누르시면 돼요. 추가를 누르시면 이렇게 아래창에 이렇게 스크립트가 추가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하나의 큐빙 스크립트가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걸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면죄를 사용하신다. 그러면 면죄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면죄를 클릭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선택하시고 만들기를 누르시고 똑같이 큐빙 추가를 누르시면 면죄에 대한 이제 큐빙 ini가 생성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요 큐빙 쪽 그 보석 룬 면죄 쪽에 그 큐빙 ini는 이렇게 생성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크래프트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크래프트로 가시면 뭐 크래프트에서 뭐 히트 파워, 블러드, 캐스터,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좀 많이 안 쓰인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추가를 안 시켰습니다. 하지만 가장 많이 쓰이는 세 가지는 제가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선택하시면 돼요. 일단은 예를 들어서 캐스터 아뮤를 좀 많이 사용하죠. 그러면 캐스터를 선택하시고 품목은 amulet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재료로 사용되는 거는 없습니다. 보시면 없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있는데 요 상태에서 만들기를 누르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재료에서 사용되는 게 없으면 없음을 선택하시고 만들기를 누르셔야 돼요. 만약에 이거 재료를 선택 안 하시고 그냥 만들기를 누르시면 이 알바를 돌리시다가 에러가 납니다. 오류가 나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재료로 사용되는 게 없으면 없음을 꼭 선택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선택하시고 큐빙 추가 누르시면 캐스터 아뮬에 대한 큐빙 ini가 생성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블러드에서는 링이 많이 사용되겠죠. 그래서 블러드, 여기는 링, 마찬가지로 없음을 선택하셔야겠죠. 그래서 만들기를 누르시고 큐빙 추가, 요렇게 크래프트에 대한 것, 요런 큐빙들은 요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업그레이드로 넘어가시면, 자, 이제 이거를 업그레이드 할 것들 품목들이 있습니다. 뭐 유니크 무기나 방어구 그리고 그랜드 참이 있는데, 자, 그랜드 참을 예시로 한번 들어보면 그랜드 참 선택하시고 클래스에서 똑같이 그랜드 참을 선택해 주십니다. 그리고 재료에서는 보시면 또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없음을 선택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들기를 누르시면 그랜드 참 이렇게 큐빙하는 ini가 생성이 됩니다. 스크립트가. 이렇게 해서 그랜드 참의 업그레이드 큐빙이 끝나게 되고, 뭐 다른 걸로 보시면은 유니크 방어구에서 뭐 익셉 아니면 엘리트 여기 선택하시고 익셉으로 보시고, 그리고 방어구에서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신 거를 선택하시고 넣으시면 돼요. 뭐 러스 나무 같은 경우 이렇게 만드시고 만들기, 큐빙 추가, 요런 식으로 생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켓 뚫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소켓 뚫기로 들어가서 뭐 쉽게 얘기해서 이제 룬워드를 진행하기 전에 소켓을 뚫어야 되니까 요 소켓 뚫기도 많이 사용들을 하실 텐데, 여기서 보시면은 뭐 예를 들어서 웨폰으로 이제 무기죠. 그리고 재료는 뭐 스래셔, 그리고 에테, 이렇게 하시면 통찰 재료로 많이 사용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만들기를 누르시고 큐빙 추가 하시면 스래셔를 주워다가 이거를 소켓을 뚫어줍니다. 그런데 이제 이 몇 소켓을 뚫을지는 이게 랜덤이기 때문에 큐빙으로 소켓을 뚫는 거는 소켓 수가 랜덤으로 뚫리기 때문에 아이템 ini에 이 소켓 수를 지정을 해서 보관할 수 있게끔 아이템 ini를 설정하셔야 되는 거는 본인들이 직접 하셔야 됩니다. 그런 것들은 참고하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소켓 뚫는 큐빙을 요렇게 사용하시면 된다는 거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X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룬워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룬워드를 가셔서 자, 마찬가지로 룬워드 사용을 체크하셔야 돼요. 이거 사용하시려면 사용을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방금 전에 통찰 그 스래셔 소켓을 뚫었잖아요. 그럼 만약에 통찰을 만든다 그러면 통찰을 선택하시고, 재료는 당연히 스래셔로 소켓을 뚫었죠. 그러면 스래셔 선택하시고, flag는 뭐 에테나 노에테, 당연히 스래셔가 에테로 아까 소켓 뚫었기 때문에 에테 통찰을 만드는 게 좋겠죠. 요런 식으로 해서 만들기, 마찬가지로 룬워드 추가, 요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뭐 큐빙과 룬워드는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요. 본인이 필요한 거를 선택하시고 만들기, 그 다음에 추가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X, 그 다음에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장을 눌러주시고 스크립트 그 동일 이름으로 똑같이 덮어 씌우면 되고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열어서 자, 이렇게 저장까지 끝마쳤는데, 자, 한 가지 제가 설명을 안 드린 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나중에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다시 눌러보시면 요런 식으로 아까 전에 추가되었던 뭐 큐빙들이 쭉 있고, 마찬가지로 룬워드도 아까 추가되었던 그 통찰 그 스크립트가 있죠. 자, 이렇게 나중에 필요가 없어지면 이걸 지워야 됩니다. 요거 지우실 때 어떻게 지우는지 확인해 드릴게요. 자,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이거를 더블 클릭하시면 여기 큐빙 상태창에 이 똑같이 이 스크립트가 뜨게 됩니다. 자, 요게 뜨게 되면 그때 큐빙 제거를 누르셔야 돼요. 요런 식으로. 근데 요거를 한 번만 클릭하면 안 나옵니다. 근데 한 번 클릭하고 제거를 하시면 여기서 보이는 것만 지워지는 거고 스크립트 내에서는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이거 삭제를 하실 때는 더블 클릭을 하시고 여기 큐빙 상태에서 이 상태창에 이 똑같은 스크립트가 떴는지 확인하시고 큐빙 제거를 하셔야 돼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 면죄 있죠? 면죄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면죄가 뜨죠. 여기에 이 상태에서 제거. 마찬가지로 캐스터 아뮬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제거. 자, 한번 클릭해 볼게요. 블러드 링 한번 클릭, 안 뜨죠? 캐스터 아뮬 방금 전에 삭제했던 그 스크립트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쵸? 한 번 클릭으로는 절대 안 돼요. 더블 클릭하시면 블러드 링 뜨죠? 이 상태에서 제거. 이렇게 하시면 스크립트 내에 있는 아까 추가했던 그 큐빙 이니들이 지워지게 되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삭제를 하시면 되고, 자, 마찬가지로 룬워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 클릭하시면 안 뜹니다. 더블 클릭하시면 뜨죠. 이 상태에서 룬워드 제거 하시면 삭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큐빙하고 룬워드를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큐빙과 룬워드를 사용하시는 방법을 영상으로 만들었는데, 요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뭐 추후에 뭐 혹시나 어려운 점이나 안 되는 거 혹은 뭐 추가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은 카페에 오셔서 그 질문 게시판이나 문의 게시판 거기다가 글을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제가 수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